삼표시멘트 이천이십일 년 경영실적을 스루풋 분석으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매출 증가는 했는데 영업이익 하락이라는 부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매출액이 전년도보다 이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한 오천오백억을 달성했습니다. 매출 재료비는 십칠 점 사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스루풋은 오 점 팔 퍼센트가 하락했고요. 스루풋율은 오 점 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운영비용은 삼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스루, 티오이 생산성은 영 점 일 포인트 내려간 일 점 영구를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오십일 점 삼 퍼센트가 감소해서 이백칠십억을 시현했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이, 이억 육천구백만 원이 적게 산출된 금액입니다. 이것은 재고가 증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크게 증가하지는 않았습니다. 오억 이천구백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백육억 원이 증가했는데 시멘트를 만드는 원재료를 많이 확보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이, 이 위에 다시 한번 강조하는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어, 스루풋 손익 분석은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을 표준으로 그 기준을 잡아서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삼표 어, 시멘트의 이 재고자산 명세서에는 재고자산 평가손실 작업 여부가 확인되지는 않습니다. 어, 이 금액들이 이 재고자산 평가손실 또는 환입액이 반영된 금액인지 여부가 확인이 안 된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비성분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으로 들어가서 어, 이 매출원가 재료비 내역이 예, 재고자산의 변동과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으로 두 가지로 식별 표기가 되어 있는데, 예, B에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이라고 되어 있으면, 매입액이라고 되어 있으면 원재료 매입액이 더 의미가 강합니다. 아, 그러면 이 재고자산의 변동의 범위는 더블유씨에이아이가 아니고 전체 재고자산을 이 회사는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엠씨가 십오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삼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적으로 회사에서는 무상으로 수령한 온실가스 배출권 매각에 따른 이익은 매출원가에서 차감했다, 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온실가스 배출권 자산 성격인데요. 어, 이것이 재무상태표에는 금액이 작아서 그런지 예, 별도는 음, 독립된 계정으로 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에스지가 계속 강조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예, 이런 온실가스 배출권 같은 거는 재무상태표에 넣어서 어, 그 주주들이나 고객들이 에, 이에스지에 적합하게 지금 어, 기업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어떤 신호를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공 비율이 오십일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상대적으로 재료비가 증가했다는 의미가 되겠죠. 어, 그리고 그 피큐 총 제조 비용의 차이는 결국 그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차이 때문에 나타난다. 우선은 그렇게 인식이 됩니다. 아, 이것은 이제 계속 확인해 나가는 검증 단계가 있습니다. 어, 검증 단계를 넘어가기 전에 주요 비용을 말씀드리면은 어, 직원 수가 그 이천십구 년부터 줄기차게 예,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이 아니고 감소하고 있습니다.
어, 그, 그 대신 이제 평균 임금은 조금 상승을 했고요. 어, 또한 외주비 비율이 그 운영비용 중에서 한 사분의 일 정도, 이십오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은 이 시멘트 회사가 상당히 그 환경, 어, 미세먼지 등을 유발하는 업체일 수 있는데, 예, 최근에 에, 그 공장들은 상당히 그 분진 방지를 위한 설비들이 예, 많이 잘 돼 있고, 어, 또한 이 시멘트 생산이라는 게 예, 어떤 가공이 아니고 장치 산업에 의해서, 어, 생산되는 제품으로서, 어, 날이 갈수록, 음, 자동화 생산 쪽으로 설비들을, 어, 투자한다, 이렇게, 예, 해석이 됩니다. 어, 그러나 다른 측면으로 보면은, 예, 건설 경기의 하락 조짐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아, 그것은, 아, 다른 그 시멘트 회사나, 아, 또는, 음, 레미콘 회사 등을 분석할 기회가 있었으면, 있으면은 더 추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에, 이 단계로서 그 재고자산의 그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를 검증하는 건데요. 이 더블유씨에이아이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억 이천구백만 원만 증가했는데 비성분은 이백육억이 증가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차이가 그 이백억이나 되는데 이것이 바로 그 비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핵심적으로는 원재료 등이겠죠. 어, 그러면은 그 일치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 그러나, 그러나 그 총 제조 비용을 산출하는 데는 에, 비성분에서, 비성분에서 매입액으로 표기되어 있기 때문에 과연 정확한 그 제조 비용을 나타낸다는 게, 예, 음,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제 이 총 제조 비용이 그 왜곡될 수 있다. 이런 의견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현금 흐름표는 일치해야 되는 것이 정상이지만, 에, 이 현금식으로 읽으면은 이백삼십삼억 원의 현금이 나갔는데, 에, 장부상으로는 이백육억 분이 그 증가하지 않았다. 이십육억의 현금이 어디로 날아갔다. 어, 그러면은 이것이 그 재고자산 평가손실액 아니냐 라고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만, 에, 재고자산 명세라든지 어떤 다른 곳에서도, 어, 그 재고자산 평가손실에 대한, 음, 데이터는 예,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검증되지 않는다. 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한 에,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과 티오이 생산성의 흐름이, 에, 이거는 증가를 상승을 했는데 생산성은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역방향일 경우에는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고 있는데, 에, 이것을 회사가 반증을 하려면, 에, 뭐 분식회계는 있을 수 없다. 아, 회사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그런 발언이다 라고, 어, 반론을 하고 그러려면은, 에, 제 그 가정에 대해서 반증을 해야 될 것입니다. 반증할 수 있는 거는, 에, 생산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판매 가격이 떨어졌든지 회전율은, 음, 증가했으니까 원재료 가격이 좀 내려갔든지, 에, 둘 중에 하나나 복합적이어야 된 원인이 되어야 된다. 아, 이런 거를 그 데이터로서 제시를 해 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음, 매출채권 수금 속도도 좀 떨어졌고요. 뭐 계속 좀 떨어지고 있네요. 어, 그 상대적으로 매입 채무 지급 속도는, 어, 계속해서 속도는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협력업체한테 잘한다는 게 아니고 원재료 공급업체가 공급자 우위 시장의 입장에 있다. 어, 때문에 원재료 구매가, 어, 이 시멘트 만드는 데 있어서, 어, 상당한 그 장애, 에, 요인이 될 수 있다. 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스루풋 손익에서 예측한 바와 같이 원재료 가격 인상 영향을 판매 가격에 크게 반영하지 못했다고 판단이 됩니다.
에, 원재료 제품 가격도 하락하고 원재료 가격도 하락했었다는 그 추론이 돼야 어, 이 그 분식회계 개연성 과정이 반증되는데, 어, 여기 나와 있다시피 이 회사에서 제시한 데이터입니다만 그 제품 가격은 소폭의 인상이 있었고요. 대신 그 원재료는, 원재료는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에, 이 에너지로 쓰는 석유 코크스 그가 백 퍼센트나 그, 이, 그 인상된 그런 상태에서 그 시멘트 가격의 판매 가격을 크게 반영하지 못했다. 아, 이런 것은 그 건설시장 수요와 또한 바로 그, 그 상방거래처라고 할 수 있는 그 레미콘, 음, 레미콘, 예, 그 회사들과의 어떤 그 수요 공급, 음, 부분 때문에, 어, 이런 그 가격 인상이 크게 되지 못한 거 아니냐, 그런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반증 추론은 입증되지 않습니다. 어, 반, 그, 그렇기 때문에 반증이 되기 전까지, 예, 저의 가정은 계속 유효합니다. 예, 현금 재무지표를 말씀드리면은, 말씀드리기 전에, 예, 다른 그, 그 이 항의 그, 어, 재무제표 중에서 캐펙스라고 그 자본적 지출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예, 사백오십오억이 지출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이 직원수 감소에 대한, 예, 그런 추정을 했을 때 어떤 자동화 설비라든지, 예, 인력이 조금 더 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에 계속, 어, 투자하고 있을 수 있다 하는 그런 어떤 그 추정이, 예, 이것으로서, 어, 증명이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에이티는 현금 수익률인데요. 어, 팔백구십이억 원을 벌었습니다. 수익, 수익률은, 예, 전년도보다 그 떨어졌습니다. 이 점 사 퍼센트. 어, 그 다음에 그 채권자 레버리지율인데요. 채권자한테 구백삼십억을 추가로 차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레버리지율이 삼십구 퍼센트로, 어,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 자금이 필요한 것이 많아서, 어, 더 추가 차입을 한 것으로, 어, 판단됩니다. 어떤 그 설비 증설이라든지, 예, 이런 자동화 설비 이런 쪽에 계속, 예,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어, 이런 그 부채 비율이 증가했다고 그렇게 판단됩니다. 주주잉여 현금 흐름은 이익배당률이 대부분이고요. 예, 알오이로는 일 점 이 퍼센트, 어, 산출이 됩니다. 어, 최종 이천이십일 년도에 천오억 원의 현금이 유출이 됐습니다. 어, 현금 버퍼율은, 어, <clears throat> 십 퍼센트 이하로 한 자리 숫자 버퍼율을 가지고 있는데, 에, 매출채권 그 수금 속도가 느리면서, 어, 이 정도 그 약하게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자금 융통 사정은 그렇게 높지 않다, 활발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익 잉여금률은, 어, 전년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로 그렇게 산출됩니다. 누적 자본 상, 어, 저 성장률은, 어, 이 점 삼이 배로, 어, 산출이 됩니다. 어, 주가로 넘어가서요. 그 전년 말보다도 그 이 천이백 원이 상승했습니다. 어, 장부가격 대비 아직까지 백 퍼센트는 아니고 자, 장부가격에 비해서 팔십구 퍼센트 시장에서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어, 일반 그 잘 나가는 아이티라든지 바이오라든지 이런 데하고 전통적인 어떤 기초산업을 이루는 업종들이 에, 주식시장에는 크게 인기가 없는 것은 현실입니다만, 어, 제 생각에는, 음, 그런 어떤 사 차 산업, 어, 등의 첨단 산업들이 발전할 수 있, 있는, 어, 있는 거는 그 기초에, 에, 기반 산업들이 그, 이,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아, 저는 그렇게, 에, 믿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그런 그 기반 산업들이 대한민국의 경제를 받치고 있을 때, 에, 이, 계속해서 그 사 차 산업으로, 어, 발전할 수 있는 동력을 제공한다. 아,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어, 오 퍼센트 이상 주주명의 삼표가 그 오십사 점 육팔로, 어, 크게, 음, 지분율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삼표의 최대 주주가 정도원 씨로, 어, 육십육 퍼센트의 지분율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예, 나와 있습니다. 이상, 어, 시멘트 업종에서 삼표 시멘트를, 어, 랜덤 샘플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실적을 분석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